네, 여보세요. 장 박사네 집입니다. 누구시지요?
아, 유리로구나. 나 박사장이다. 그나저나 아저씨랑 비밀 친구 하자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아직 못 들은 것 같구나.
또 그 소리신가요? 한 번만 더 그딴 개 삽소리 짓거리신다면 사후세계가 실제로 존재하는지에 대한 답을 직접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을 텐데요.
너의 그런 근본도 없는 싸가지가 나를 더욱 자극시키는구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단다.
말라 비틀어진 꽈리고추 같은 새끼. 아저씨는 뇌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저씨가 갑자기 좋아졌어요. 지금 아저씨가 있는 곳으로 갈 테니 어디 가지 마시고 딱 기다리고 계세요. 다시는 사람을 해치지 않겠다고 아버지랑 약속했는데.
아, 유리야, 설거지 오늘 네 차례인 거 알고 있니?
저번에 네 허벅지에 쑤셔박았던 사시미 씻어서 어디다 두었니?
유리야, 미안해. 그냥 설거지통에 담가만 놔.
아쉽지만 오늘은 네가 아니야. 한 번만 더 내 입에서 똑같은 질문이 나온다면 네가 평소에 궁금해하던 미라가 어떻게 썩지 않고 보존되는지에 대해서 공부시켜주겠어.
싱크대 왼쪽에서 두 번째 서랍 수저통 들어보면 버튼이 하나 나와. 그 버튼 누르면 기둥 뒤에 공간이 생겨. 거기다 뒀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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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가 또 사시미를 들고 밖에 나갔어요. 그걸로 뭘 할 생각인 거죠?
사람을 찔 거란다. 찔린 사람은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 싸늘한 시체가 되겠지.
다행이다. 놀랐잖아요, 아버지. 이 집구석은 더 이상 가망이 없어.